예.
아, 만티스.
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그런 걸 키우네.
복어를 이제 먹이를 이 위에서 이렇게 일로 갔어요.
절로 갔는데, 절로 갔어.
자, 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. 여기 복어 먹이 있죠. 아유, 귀여워요. 여기 내려가니까 우리 귀염둥이 열심히 만티스는 안 먹네요.
만티스는 알아서 숨어서 먹어.
얘는 이름이 만티스라는데 새로 온 애고요. 예, 복어도 먹이 아침에 많이 줘서 그런지 그래도 먹이 이렇게 먹네요. 아주 귀엽지 않나요? 손으로 이렇게 짚어볼게요. 예, 요렇게 먹어라. 이렇게 하고 있네요. 그 옆에는
아니, 상어.
옆에는 이게 상어알인데요. 상어알은 얼마나 있다 부화할까요? 상어알은
원래 한 달 되면 부화를 할 건데,
한 달 되면 부화한다니까 이제 부화하면 제가 다시 또 와서 촬영할게요. 네, 이렇게 왕이 두 개로 돼 있고 복어는 얘 이름을 좀 지어줘야 되겠네요. 예쁜이로 하든지. 아주 귀엽습니다. 네, 손으로 이렇게 하면, 예, 손을 따라 이렇게 눈이 움직여요. 이렇게. 예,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어요.
먹이 때문에.
먹이 때문에. 얘도 한번 집어, 얘는 안 움직이네요.